박주민 변호사님이 입법왕이거든요. 입법왕. 응? 제가 알기로는 최다 법안 제출자 아니에요, 지금? 20대 국회에서?
뭐 그러진 않을 겁니다.
아닌가요? 왜요?
예.
거의 1, 2위를 다투고 있어요?
한참 많이 하다가 최근에 조금 제가 탄핵 사건에 매달리면서 법안 발의보다는 일주일에 3일씩 재판 헌재에 가거든요.
네. 저쪽에서 이제 온갖 지원 전술을 쓰잖아요. 많이 보도됐고.
네.
그리고 이제 이재용 기각의 이유를 박근혜 최순실 수사 안 했다는 걸로 잡았고. 그러니까 최순실이 안 온 이유도 있었던 거예요. 최순실이 안 왔던 것은 기본적으로 이재용 영장 기각의 근거를 마련해주는 행위였다고 저는 해석해요. 지금에 와서. 그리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가가지고 특검이 2월 말에 끝나면 그때까지는 최소한 특검이 뇌물죄 확정 없이 그 헌재 판결 임하게 만드는 전략 확정 없이 뭐 이런 복합적인 전술을 쓰고 있고 제법 잘 먹히고 있다. 현재까지는 그들의 의도대로. 응? 그러면서 갑자기 막 그 박근혜 쪽에 변호인단 막 다 관둔다고 하고 변호인단 관두면 다시 뽑을 때까지 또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특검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헌재 판결이 가야 되는 거예요. 첫째. 또 두 번째는 특검의 기간만 따져서는 최순실의 재산을 다 차단해서 어떻게 하기엔 너무 어려워. 짧어. 게다가 지금 특검에 나가 있는 파견 검사들 있잖아요. 파견 검사들이 끝나면 돌아가요. 돌아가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당연히 자기가 담당했던 그 사건을 계속 담당하느냐? 아니라는 거지. 특검법에 그게 확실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대요. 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으로 바뀌잖아요. 서류도 많고 그러면 이쪽은 검사 한두 명이 맡지만 저쪽은 변호사 막 수십 명이 맡을 거거든. 이 서류 분석의 그것도 완전히 차이가 나요. 근데 새로 맡았어. 게다가 황교안 체제 아래에 있어, 그 검사가. 그러면 지금 특검처럼 못 몰아붙여요. 이 이재용도. 풀려나올 거라고 봐요, 나는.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특검도 연장돼야 되고, 특검에서 다루는 예를 들어서 우병우를 다루는 것도 대단히 제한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우병우를 여러 가지로 막 잡아놓고 싶은데 지금은 지금 벌어진 사안에 관련된 것만 하거든요.
연장도 돼야 되고 개정도 돼야 된다. 이 두 가지 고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이 절반 정도 진행된 지금에 이거 어떻게 가능해요? 개정도 하고 특검법 연장도 하고 그거 해달라고 국회의원 시켜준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이제 뭐 연장은 아시다시피 법에 30일간 연장할 수 있는데 원래는 대통령이 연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대통령이 직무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황교안 권한대행이 해야 돼요.
예.
황교안 권한대행, 즉 황교안 총리가 이것을 할지에 대해서는 장담할 수가 없죠.
자기 혼자 결정할 사안이 아니죠. 당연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불명확하기 때문에 아예 법을 바꿔서 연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예. 황교안이 사인하지 않아도, 예.
예, 사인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사 대상 범위가 지나치게 좀 좁다라고 지금 와서 좀 판단되는 부분들이 새로 생기고 있어요.
예.
세월호 7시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병우의 혐의라든지 이런 부분들,
우병우 관련해서. 또는 이제 파견 검사가 돌아가서도 계속 그 사건을 맡게 한다든지.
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정이 필요한데, 이 개정을 위해서
예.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뭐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에서 이 부분을 합의를 해줘야 되는데,
예. 새누리당 없이 바른정당만으로는 안 돼요?
본격적으로 지금 이 관련된 협상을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스탠스가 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바른정당이 합의를 해주면은 새누리당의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보여요.
예. 대선 정국에 들어가면 특검에서 내는 뉴스들이 자기들한테서 불리하니까 바른정당도 안 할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죠.
예. 아무래도 그렇게 봐야 되겠죠. 예. 오늘 신문 보니까 일면에 이제 바른정당 출범 관련된 사진이 하나 올라와 있던데 무릎 꿇고 시작을 하겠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이제 웬만하면 박근혜 정권과의 관계를 끊고 자기네들은 가고 싶다는 건데, 특검이 기간이 연장돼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면은 자기네들이 그런 그쪽하고 다른 존재다라는 걸 부각시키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불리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바른정당도 협조가 안 돼.
네.
그러면 이제 영원히 불가능한 겁니까?
현재 뭐 의석 비율로 보면은 하기가 어렵죠. 바른정당까지 합의를 안 해준다면은.
그럼 유일한 방법은 바른정당만이라도 이 연장에 합의해 주는 거.
예.
그거밖에 없어요?
바른정당이 일단 합의를 해준다고 전제를 한다면 이제 수가 한두 개 정도는 생길 수 있죠.
연장도 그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의 동의가 필요해요.
아닙니다.
연장은 그렇죠.
연장은 특검이 황교안, 예, 근데
특검이 요청을 하고 대행이 결정을 하는 거죠.
총리가 아마 안 해줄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안 해주지.
그럼 다른 법안을 하나, 예.
사실 법 개정으로 가야 되고, 법 개정을 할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어도 바른정당만이라도 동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첫째, 특검이 반드시 연장돼야 된다는 여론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여론이 바른정당 정도는 충분히 압박해서 연장에 동의하지 않으면 실제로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대로 끝나버리면 최순실 일가가 불법적으로 축적하고 모은 돈을 몰수할 시간도 없어요.
네.
뭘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재용 나가리 되면서 다시 이재용을 다시 구속시키기 위한 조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 다음에 원래 부르려고 했던 뭐 SK니 롯데니 아직 못 부르고 있다고.
네.
근데 또 넣어서 또 기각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지금으로 봐서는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그러면 삼성을 진도도 못 나간 채 나머지는 나가지도 못하고 끝날 수도 있다고. 근데 최순실 재산을 언제 찾아요? 사람 몇 명 안 되는데 거기서. 그리고 가서 다시 이제 검찰로 돌아가면 나가리라는 거야. 지금 특검은 그 헌정사상 최고의 특검이잖아. 결과와 속도로 보자면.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들은 뭐 다 기대 이상이다라는 평가를 하죠.
예.
예.
그러니까요.
다만 최근에 들리는 얘기가 조금 약간 우려스러운 얘기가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영장이 기각된 뒤에 약간 손이 둔해졌다는 평도 좀 나오고 있고요.
예. 예. 아니, 뭐, 그거 뭐 인간인 이상.
SK나 이쪽에 대한 수사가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예.
예상 외로. 그 다음에 이제 뭐 저도 이제 들리는 얘기니까 정확한 건 아닙니다. 들리는 얘기가 파견되어 있는 검사들에게도 여러 경로로 이야기들이 들어가고 있다. 살살해라. 뭐 이런 식으로.
지금 특검은 70일간 잠깐 임시직이고, 돌아가면 자기 직장이 검찰이고, 검찰에 상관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쿠션이지, 쿠션. 쿠션 먹고 들어오는 압박도 있고, 또는 우병우 같은 사안을 수사하면 우병우 라인이 그 안에 존재하고 있으니까 거기도 압박이 들어올 수 있죠. 그러니까 특검도 전방위적인 압력이 들어가기 시작했다고 봐야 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이재용에 대한 영장이 기각되면서 속도와 힘이 좀 꺾였고 그 기세를 틈타가지고 여러 경로로 좀 압력들이 작용되고 있는 것 아닌가.
뭐 뻔하게 그렇게 하겠죠.
예, 그런 부분이 좀 걱정스럽게 지금 보이는 거죠.
예. 삼성이 돈 들고 찾아가서 이거 해주세요라고 하거나 삼성이 막 칼 들고 찾아서 협박하고 삼성 정도면 그렇게는 안 합니다. 쿠션이 들어가는 거지 당연히.
그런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연장도 안 된다.
예.
그러면 지금까지 벌려놓은 것을 정리하는 수순에서만 마지막 시간을 다 써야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급격하게 이제 힘이 빠질 가능성이 있죠.
저 개인적으로는 무슨 이 판사가 직접 받은 압력 혹은 연락 이런 게 튀어나온다든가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제보 주변에 지금 기적적인 제보로 여기까지 온 국면이 많이 있으니까 그런 제보가 하나 터진다든가 아니면 이 검사한테 가는 압력의 어떤 실체가 하나 터진다든가 그런 식의 모멘텀이 하나 확 생기지 않는 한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끝나거든요. 2월 말에. 지금으로서는.
검사들 몇 명이 극복할 수 없는 압력이에요.
박영수 특검이 끝나기 전에 이 법안을 통과시켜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2월 말 전에.
그러니까
그러려면 거꾸로 역산을 하면 좀 빨리 내야 되는 거고, 새누리당이나 혹시나 바른정당까지도 이건 뭐 안건 수기제도인가요? 그 좀 깊게 토론해보자. 그쪽으로 넘겨버리면, 안건조정회의로 넘겨버리면 오래 걸리잖아요.
안건조정위원회요. 그래서 이제 바른정당의 합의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안건조정위원회로 회부하는 걸 오히려 저희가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건조정위원회는 90일을 최대한 잡아둘 수 있는 거지 90일 동안 무조건 잡혀 있어야 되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러니까 안건조정위원회 가자마자 바로 안건조정위원회에서 처리를 해버리면 바로 법사위 전체 회의로 올라가 버립니다.
그러면, 아니, 국회의원들은 알아서 일하고, 제가 궁금한 건, 그러면 여기에 문제의식에 동의하는 일반 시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냐는 거예요.
예. 제가 보기에는 그 바른정당, 적어도 바른정당에 대해서 압박을 좀 행사해 주실 필요가 있어요.
예.
바른정당이 지금 키를 쥐고 있는 게 이거 말고도 18세 선거 연령 인하도 쥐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바른정당이 지금 지지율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바르게 하겠다고 했는데 지금 뭘 바르게 하겠다는지 전혀 드러나고 있질 않아요.
맞아요. 사실 이런 거 확 치고 나와줘야지 자기들이 올라가는데,
예, 압박을 좀 가해 주셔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바른정당의 태도가 돌아서기만 하면 두 가지 이슈 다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바른정당에 대한 압박을 좀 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민주당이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예를 들어서, 정세균 의장을 협박해가지고 직권상정을 한다든가.
하여튼 뭐 그런 부분까지도 뭐 좀 열어놓고 저희들도 협박을 진짜 하겠다는 게 아니라 어떻게 <laughs> 설득을 한다는 그런 전제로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laughs> 네. 직권상정도 가능한 사안이잖아요, 이게.
근데 사실은 국가 비상사태에 준해야만 직권상정이 되는데 야당이 계속해서 그 부분을 공격해왔거든요.
국어 비상사태지, 이게.
국가 비상사태라는 걸 좁게 해석하라고 공격을 해왔는데 테러 방지법 때 절대 직권상정 안 된다.
그랬죠. 예전에 테러 방지법인가요? 아, 네.
이게 그때는 막 국정원 발로 곧 테러가 일어난다 그래도 우리 국가 비상사태 아니라고 본다라고, 국가
음.
네.
비상사태 정말 좁게 봐야 된다, 좁게 봐야 된다 그렇게 난리치고 저희들이 필리버스터도 하고 막 다 했었는데 지금 와서는 다 국가 비상사태로 봐줘야 된다라고 얘기하기가 약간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네.
저 사람들은 잘하는 건데 이쪽은 민망해서 못하죠.
거죠.
네. 아, 그러면 지금 별 옵션이 없는 거네요, 실제. 분명히 하긴 해야 되는 건데.
네.
국민들의 여론에 의해서 여기까지 밀려왔듯이 보수 세력도 날이 풀리고 국민들이 그런 의사를 분명히 의사표시해서 그러지 않으면 나도 정치적으로 사망하겠구나 하는 위기감을 느끼게 하는 수밖에 없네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아는 바로는 바른정당이 지금 특별하게 본연의 색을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위기에 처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면서도 박근혜 정권 쪽하고는 다르게 구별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조금만 더 시민분들이 그쪽에 압박을 좀 가해주시면 설득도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예. 내부에도 분명히 이견이 있고요. 말씀하신 대로.
네.
예.
탄핵 심판은 어떻게 돼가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한 지연 전략을 짜고 있어요.
네.
말씀하신 대로 이제 특검이 여러 가지 어떤 수사 결과를 제대로 못 내놓고 있고 연장도 안 될 거고,
특히 이제 거의 마지막 부분, 대통령과 관련된 결론을 내려고 하는 부분에서 계속 막고 있는 거죠. 네.
예, 막고 있는 거죠. 탄핵 절차도 지연이 되게 되면은 대통령 직을 더 이제 사실은 권한 직무는 정지돼 있지만 직을 계속 가진 상태로, 그래서 일반 검찰들은 또 일반 검찰이든 특검이든 계속 직을 가진 상태가 유지되면 기소를 못 하잖아요.
네. 네.
그런 상태로 좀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고요. 그러니까 대거 지금 증인을 신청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소재 탐지가 안 되는 증인들이 있어요. 고영태. 이 경우에는 22번 정도를 소재지로 찾아갔는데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보통, 저희들 같은 경우는 이제 포기하겠다고 하거든요. 근데 대통령 측은 계속 유지해달라는 겁니다. 그 고영태 증인 신문하겠다는 거 끝까지. 그러면 굉장히 길어지는 거죠. 이런 우려가 되는 거죠.
그 두 명이 없는 공석 상태를 헌법재판소가 그 다음으로 판결을 넘기겠느냐. 그러니까 9명이었다가 8명 정도에서는 끝을 맺어야 될 것이고, 그게 3월 13일이어서 3월 13일이라고 이전에 내야 된다고 헌재 수장이 말을 했고, 그대로 가면 소위 말해서 2말 3초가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박근혜 쪽의 전략은 전혀 다르거든요.
네.
이거를 뒤로 넘긴다는 거예요. 뒤로 넘겨서 사실상 그냥 올해 정상적인 대선 12월까지 가겠다는 정도의 생떼를 쓰는 거라고요.
그렇죠.
근데 그쪽도
3월 13일 지나서 이정미 재판관까지 퇴임하면 7명이 됩니다.
그렇죠.
7명이 되면 한 사람만 잠깐 뭐 어디 가도 평의가 안 열려버려요.
그중에 한 사람만. 네.
그렇게 되면은 현재 차원에서의 절차도 계속 delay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그중에서 그리고 기각 의견을 두 명만 내면 나가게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조건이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그때까지 끌고 가겠다는 게 의지인 것 같고, 그렇게 되지 말라는 법이 나는 없다고 생각해요. 헌재 재판소의 의지하고도 무관할 수도 있어요.
의지하고 무관하게 그렇게 돌아갈 수,
예, 빨리 하고 싶은데 변호사들이 일시에 확 관둬버린다든가. 왜냐면 걔네는 눈치 안 보거든, 이제. 어차피 죽을 거니까. 이대로 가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 이거지.
그러니까 좀 굉장히 좀 답답한 상황이고요. 헌재가 좀 더 의지를 가지고 강력하게 밀어붙이면 좋겠는데, 또 강력하게 밀어붙이려고 하니까 저쪽이 이의 제기하면서
강력하게 밀어붙이지 않으면
그렇죠.
다 관둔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다 관둘 수 있는
공정성에
예.
그런 또 빌미로도 작용될 수 있어서 좀 아슬아슬한 줄타기를 하면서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여론도 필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잘 돼가고 있는 것처럼 느끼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여론이 굉장히 필요하죠.
다 이제 뭐 판결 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로 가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많은데 그렇지 않다. 실제로 긴장하고 끝까지 봐야 된다. 그냥 자기들 세력 전체가 죽는데 그냥 죽겠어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거죠. 예. 그리고 그거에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의 이해도 그렇게 틀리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지금 뭐 지지율도 안 나오는데
선거를 미루는 측면에서는 뭐 크게 다 동의할 것 같은데요.
그거는 그렇죠.
오히려.
만만치 않다 라고 생각하고 바라봐야
네, 맞습니다.
되는 사안이고, 특검도 연장되지 않으면 만만치 않다. 그냥 안 죽으려고 한다, 쟤네들이. 만약에 정권 교체가 안 된다고 생각해보세요. 아, 씨. <laughs>
라디오 진행할 때는 어떻게 그걸 참아요?
미치겠어. 그래서 내가 얘기하다가
그래서 좀 걱정이에요. 그 시민분들도 많이 지치고 계시고, 한 상황에서 오히려 좀 여론과 시민들의 감시가 그리고 관심이 더
느슨해지기 시작하는 거 아닌가.
필요해지는 상황으로 좀 오히려 좀 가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좀 메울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되죠.
우리가 생각하듯이 나이스하게 물러나지 않는다, 절대. 할 수 있는 건 다 던지고 말도 안 되더라도.
그리고 뭐 아마 박근혜 대통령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세력의 문제겠죠.
그러니까요.
세력이 전부 다 이 역사 속에서 사라지느냐 마느냐 그런 관점에서 아마 이 시국을 그쪽에서 바라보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솔직히.
자, 이번에는 뒤집힐 수 없다. 어떻게 해줘요, 국회에서. <laughs> 우리는 우리 할 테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영원히 불가능한 겁니까?
현재 뭐 의석 비율로 보면은 하기가 어렵죠. 바른정당까지 합의를 안 해준다면은.
그럼 유일한 방법은 바른정당만이라도 이 연장에 합의해 주는 거.
예.
그거밖에 없어요?
바른정당이 일단 합의를 해준다고 전제를 한다면 이제 수가 한두 개 정도는 생길 수 있죠.
연장도 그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의 동의가 필요해요?
아닙니다.
연장은 그렇죠.
연장은 특검이 황교안, 예, 근데
특검이 요청을 하고 대행이 결정을 하는 거죠.
총리가 아마 안 해줄 거기 때문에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당연히 안 해주지.
그럼 다른 법안을 하나, 예.
사실 법 개정으로 가야 되고, 법 개정을 할 때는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적어도 바른정당만이라도 동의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첫째, 특검이 반드시 연장돼야 된다는 여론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그 여론이 바른정당 정도는 충분히 압박해서 연장에 동의하지 않으면 실제로 예를 들어 생각해 보시면 지금 이대로 끝나버리면 최순실 일가가 불법적으로 축적하고 모은 돈을 몰수할 시간도 없어요.
네.
뭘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재용 나가리 되면서 다시 이재용을 다시 박주민 변호사님이 입법왕이거든요. 입법왕. 응? 제가 알기로는 그 최다 법안 제출자 아니에요 지금? 20대 국회에서? 아닌가요?
그러진 않을 겁니다.
왜요?
예.
거의 1, 2위를 다투고 있어요?
한참 많이 하다가 최근에 조금 제가 탄핵 사건에 매달리면서 법안 발의보다는 일주일에 3일씩 재판 헌재에 가거든요.
예. 저쪽에서 이제 온갖 지원 전술을 쓰잖아요. 많이 보도됐고.
네.
그리고 이제 이재용 기각의 이유를 박근혜 최순실 수사 안 했다는 걸로 잡았고. 그러니까 최순실이 안 온 이유도 있었던 거예요. 최순실이 안 왔던 것은 기본적으로 이재용 영장 기각의 근거를 마련해주는 행위였다고 저는 해석해요. 지금에 와서. 그리고 결국은 그래서 이제 이렇게 쭉 가가지고 특검이 2월 말에 끝나면 그때까지는 최소한 특검이 뇌물죄 확정 없이 그 헌재 판결 임하게 만드는 전략 확정 없이 뭐 이런 복합적인 전술을 쓰고 있고 제법 잘 먹히고 있다. 현재까지는 그들의 의도대로. 응? 그러면서 갑자기 막 그 박근혜 쪽에 변호인단 막 다 관둔다고 하고 변호인단 관두면 다시 뽑을 때까지 또 시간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거꾸로 특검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헌재 판결이 가야 되는 거예요. 첫째. 또 두 번째는 특검의 기간만 따져서는 최순실의 재산을 다 차단해서 어떻게 하기엔 너무 어려워. 짧어. 게다가 지금 특검에 나가 있는 파견 검사들 있잖아요. 파견 검사들이 끝나면 돌아가요. 돌아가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당연히 자기가 담당했던 그 사건을 계속 담당하느냐? 아니라는 거지. 특검법에 그게 확실하게 규정되어 있지 않대요. 그 사람이 아니고 다른 사람으로 바뀌잖아요. 뭐 서류도 많고 그러면 이쪽은 검사 한두 명이 맡지만 저쪽은 변호사 막 수십 명이 맡을 거거든. 이 서류 분석의 그것도 완전히 차이가 나요. 근데 새로 맡았어. 게다가 황교안 체제 아래에 있어, 그 검사가. 그러면 지금 특검처럼 못 몰아붙여요. 이 이재용도. 풀려나올 거라고 봐요, 나는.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특검도 연장돼야 되고, 특검에서 다루는 예를 들어서 우병우를 다루는 것도 대단히 제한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우병우를 여러 가지로 막 잡아놓고 싶은데 지금은 지금 벌어진 사안에 관련된 것만 하거든요. 연장도 돼야 되고 개정도 돼야 된다. 이 두 가지 고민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검이 절반 정도 진행된 지금에 이거 어떻게 가능해요? 개정도 하고 특검법 연장도 하고 그거 해달라고 국회의원 시켜준 거 아니에요.
<laughs>
지금 이제 뭐 연장은 아시다시피 법에 30일간 연장할 수 있는데 원래는 대통령이 연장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대통령이 직무정지 상태이기 때문에 황교안 권한대행이 해야 돼요.
예.
황교안 권한대행, 즉 황교안 총리가 이것을 할지에 대해서는 장담할 수가 없죠.
자기 혼자 결정할 사안이 아니죠. 당연히.
예, 예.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불명확하기 때문에 아예 법을 바꿔서 연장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제일 좋은데,
예. 황교안이 사인하지 않아도, 예.
예, 사인하지 않아도 되고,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수사 대상 범위가 지나치게 좀 좁다라고 지금 와서 좀 판단되는 부분들이 새로 생기고 있어요.
예.
세월호 7시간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병우의 혐의라든지 이런 부분들.
우병우 관련해가지고. 또는 이제 파견 검사가 돌아가서도 계속 그 사건을 맡게 한다든지.
예, 그런 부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는 개정이 필요한데, 이 개정을 위해서
예. 우리가 뭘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
뭐 새누리당이나 바른정당에서 이 부분을 합의를 해줘야 되는데,
예. 새누리당 없이 바른정당만으로는 안 돼요?
본격적으로 지금 이 관련된 협상을 시작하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스탠스가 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예.
그래서 얘기를 좀 해봐야 되고, 경우에 따라서 바른정당이 합의를 해주면은 새누리당의 도움 없이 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 보여요.
예. 대선 정국에 들어가면 특검에서 내는 뉴스들이 자기들한테서 불리하니까 바른정당도 안 할 가능성이 현재로서 높죠.
예. 아무래도 그렇게 봐야 되겠죠. 예. 오늘 신문 보니까 일면에 이제 바른정당 출범 관련된 사진이 하나 올라와 있던데 무릎 꿇고 시작을 하겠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 얘기는 이제 웬만하면 박근혜 정권과의 관계를 끊고 자기네들은 가고 싶다는 건데, 특검이 기간이 연장돼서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면은 자기네들이 그런 그쪽하고 다른 존재다라는 걸 부각시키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불리하겠죠. 그래서 만약에 바른정당도 협조가 안 돼.
네.